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행운 십사 연패를 해보고 싶어 reroll 계정 거의 스무 번째? 언젠가는 나와주겠지 했다. 첫 번째는 골드 증강. 이러면 reroll을 돌려 행운을 찾아보는데 나왔다. 드디어 왔구나. 나의 도파민. 오늘 한번 진하게 절여져 보지 않을 수 없었다. 일단 십 원 이자에 상대들이 대부분 다 오른쪽 배치라서 모두 오른쪽으로 배치했다. 그렇게 포커싱에 하나라도 잡고 싶었는데 앨리스 이성까지 마지막에 잡으면서 아주 기분 좋은 출발. 이번에는 노루 컷. 하나만 잡아도 나쁘지 않았다. 차원문 쉽지 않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잘 잡아주면서 아주 기분 좋지 않을 수 없었다. 지팡이를 먹어 구인수를 만들었다. 어차피 용발은 뚫지 못하기에 바로 구인수를 줘 하나라도 잡았다. 아이템을 주고 나면 이렇게 계속 갈아주면서 가야 했다. 그러고 상대를 만나서 충분히 지겠다 싶을 때 아이템을 주면 됐다. 워윅 하나 잡고 잭스 하나 잡고 서리봇이 있었기에 절대 이길 수 없었다. 혹시나 돌거북에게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렙을 찍었다. 돈 주술은 아주 좋았다. 카타의 빙글빙글이 좀 세나 싶다가도 어림도 없지 않을 수 없었다. 꼬거! 아, 아, 꼬마거인 없이 십사 연패는 안 될 것 같은데 돈벼락이라도 맞으며 풍족해지기로 했다. 피바를 만들었다. 행운을 타면 아이템이 많을수록 좋은 덱인 보호술사 칼리 피오라 덱을 하면 좋았다. 현재 구인수는 칼리, 피바는 피오라에게 주면 될 것이었다. 칼리를 먹었다. 다시 휴전, 럼블 흐웨이로 갈아줘 보는데 아이고 연속으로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돈이 많이 나오는 이번 크립, 대검의 니코 이성, 그리고 또 휴전. 이번에도 잘 지지 못해 아쉬웠다. 마지막도 골드 증강, reroll을 돌리자마자 일단 지원 골렘을 먹어놔야겠구만 했다. 바로 칼리 이성을 만들었다. 져야 하니까 자석 하나 써주고 카밀 넣으면서 쇄도자. 근데 차원문 상징이 두 개, 얘 십 렙 찍으면 게임 터지네 했다. 행운 보상 받아도 저건 못 이길 텐데 조금 걱정이 되곤 했다.
아 근데 이거 이기는 거 아닌가? 최대한 뽕 뽑고 싶은데. 미쳤다. 이걸 지네. 이러면 이론상 다음 전투 두 마리까진 남기고 지면 살 수 있었다. 근데 세 마리부턴 죽으니까 아주 약하게 가면 안 됐다. 약간 진심 조금 더하고 한두 마리 남기고 지는 그림이 정말 베스트인데. 아, 아 그런데 얘 너무 약한데? 지원 골렘이 더해져가지고 질 거면 조금 더 약하게 갔어야 했나 보다. 그래도 이게 죽을 위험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었고, 그럼 십이 연패는 무조건 모든 시너지 플러스 일 보상이 나오기 때문에 저번에 하지 않았던 모든 시너지 플러스 일, 오 아르카나, 탐켄치 아르카나는 활성화된 시너지당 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시너지를 아주 꽉꽉 채워보기로 했다. 노라, 벨트를 먹었다. 다이애나 나서스? 일단 좋은 애들 집어주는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마침 다이애나 이성도 붙어주는데 탐켄치 아르카나 해주고 도장을 이성인 다이애나에게 줬다. 카밀 페어의 제라스로 사 아르카나. 현재 활성화된 시너지 열세 개, 일로만 켜지는 고유 특성 제외해서 현재 추가 체력 칠백오십 미쳤다. 진짜 노템인 애들도 바코드의 촘촘함이 평소와 다른 게 확연히 느껴졌다. 당분간은 이성인 고밸류를 써주다가 아르카나들과 칼리 피오라 이성작이 되면 슬슬 버리고 시너지를 알차게 구성해 볼 것이었다. 유미는 다이애나에게 또다시 이기고 막템은 지팡이, 모르에선 대검으로 골랐다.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
심판 주스를 사고 아리까지 오 아르카나 실패. 손이 살짝 느리면서 이번 턴까지 잘 버텨야 했다. 라위를 만들진 못했지만 칼리에게 무대, 나머지 아이템으론 이온까지 만들었다. 이러면 노라를 빼고 아리를 넣으며 오 아르카나, 징크스 이성, 카밀을 정리하고 삼 쇄도자로 내리면서 피오라에게 브루저템을 줬다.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그러면 현재 시너지 열네 개에 추가 체력 천오백 도라이네였다. 아르카나는 못 빼기 때문에 아르카나 챔피언들과 겹치는 시너지를 넣으면 안됐다. 지금 아직 빼지 못한 게 요새로 헤카림과 겹치는 다이애나인데 아직은 앞라인이 더 단단해지기 전까진 계속 써야 할 것 같았다.
칼리 이성 하나 더, 피오라 이성, 탐켄치 이성, 헤카림 이성. 이제는 다이애나 빼도 될 것 같아 시너지가 아무도 겹치지 않는 카르마를 넣었다. 그러면 현재 추가 체력 천칠백오십? 홀리 몰리였다. 제대로 된 탱템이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들은 하나 잡는데도 많이 버거워했다. 초밥에선 제라스를 먹어 이성을 만들었다. 바로 복원까지 줄 수 있었다. 이제 안 겹치는 기물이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용과 폭파 다니는 스몰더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이게 아마 다른 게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막상 하려니까 뇌가 잘 돌아가질 않았다. 돈벼락으로 일 원, 행운으로 일 원, 매턴 남들보다 기본적으로 이 원씩 더 벌고 있었다. 또 한 번 이겨주고 나선 아이템은 밤끝으로 골라 피오라의 막템을 챙겨줬다. 십 레벨 찍었다. 스몰더가 바로 나와줘 넣어주니 이제는 시너지 열여덟 개, 고유 특성 제외하니 추가 체력은 이천, 십 렙이라 열 마리의 골렘까지 있어 상대들보다 이만 이천이나 체력이 많은 상황. 완전 미친 바코드 덱이었다.
완전 재밌.
카르마 이성을 만들었다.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
추가 이천 진짜 미쳤다. 앞라인들을 보니 대부분 체력이 사천대이고 가장 어이가 없었던 건 일성 노템 스몰더 체력 삼천. 뻔하게 웃겼다. 골렘도 체력이 사천이네? 대단하다였다. 찬란한 구인수가 나왔다.
않아.
피오라 이성 하나 더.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스몰더 이성은 나와주지 않네 했다. 카타 삼성이 된 전사 상대 뭐 딱히 의미가 없었다. 삼가구의 원숭이는 우리 골렘보다 덜 단단해 보이기도 했다. 스몰더 이성. 칼리 삼성은 안 나오는데 알고 보니 이 등이 구세도자라서 칼리가 더 안 나왔던 것이었다. 행운 터트리고 아르카나 맞춘 이후론 상대들이 뭐하는진 보지도 않고 있었다.
구세도자는 무조건 평타를 한 대 더 때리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든 시너지 플러스 일 아르카나 앞라인을 반 이상 뚫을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이었다. 그렇게 진땀 승부에서 이기며 오늘은 행운 십이 연패 아르카나를 곁들여 아군 전체 추가 체력 이천으로 웅장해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니까 전체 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내려가지 않는.
얘를 먹어. 얘 근데 입까지.